일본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 신재생에너지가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태양광과 수소를 활용해 전기를 만드는 사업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정용욱 기자입니다.
광주 제일 하수처리장입니다. 이곳 유휴부지의 신재생에너지의 일환으로 수소를 활용해 전기를 만드는 수소 연료전지 발전소가 전국 두 번째로 이천십육 년까지 지어집니다. 옆에는 내년까지 태양광 발전소가 건립됩니다. 광주시와 네 개 민간업체가 공동으로 추진하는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본격 가동되면 연간 삼백이십삼 기가와트가 생산됩니다. 한빛원전 한 기가 생산하는 전력량의 사 퍼센트가량에 해당하는 정도지만 광주 전체로 보면 사용자의 십오 퍼센트인 구만 가구에 공급할 수 있는 전력량입니다. 소나무 사백팔십만 그루를 심는 것과 같은 연간 오만 이천 톤의 이산화탄소 감축 효과가 있는 겁니다.
적어도 우리 광주에서 필요한 에너지는 광주 스스로가 만들어내는 에너지 뭐 자유도시랄까요? 그런 도시를 저는 만들고 싶고.
또 수소 연료전지 발전 과정에서는 십만 기가칼로리의 열이 발생해 만 이천여 가구의 난방용으로 공급됩니다. 이천삼백억 사업비는 전부 업체에서 내고 광주시는 사업부지를 이십 년간 제공한 뒤 이후 관련 시설을 기부 체납받습니다. 땅을 임대해주는 대가로 총 삼십육억 원의 임대료 수입도 얻습니다. MBC 뉴스 정용욱입니다.